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디든 걸치기에는 너무나 좋은 자켓이고요. 살짝 이런 식으로 목선 아주 약간 올라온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픈식으로 또 캐주얼식으로도 입어도 이 자켓은 너무나 예쁘고요. 정장 핏으로 출근룩으로 활용하실 때도 또 거기에 맞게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옷입니다. 바지를 어떤 거로 입고 위에를 어떤 거로 입고 코디하냐에 따라서 분위기를 완전히 다르게 정장핏 또는 캐주얼로도 다 두 가지가 연출이 가능한 자켓이고요. 이렇게 절개선이 우선 너무나 예쁘게 되어 있어요. 팔 절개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나그랑 핏이지만 너무 밋밋하지 않게 살짝 절개선 들어가 있으면서 주머니 사이드로 옆으로 사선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요. 이 밑에 부분도 주머니 부분 너무나 입체적으로 예쁘게 모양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디테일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옷, 전체적으로 색상 하나로 통일은 했지만 디테일로 예쁘게 멋을 줘가지고 그냥 이렇게 봤을 때 너무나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저는 밑에다 저희 청바지, 새로 나온 청바지랑 위에 티, 살짝 파인 티를 입고선요, 살짝 이렇게 롤업해서 지금 입어봤어요. 롤업해서 입었을 때 이런 느낌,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입기에는 너무나 멋있고요. 이거 다른 색상으로 선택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뒤에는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서 앞에 또 잠갔을 때가 포인트예요. 앞에 잠갔을 때 이렇게 실로 이런 식으로 색상이 너무나 멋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저처럼 오픈해서 입었을 경우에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지만 얘를 다 잠가서 입었을 때 또한 다른 느낌이에요. 완전히. 다 잠가가지고 팔을 내렸을 때 느낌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제가 지금 청바지랑 입었을 때 느낌하고요, 정장핏에 슬랙스 바지 스커트랑 입었을 때 느낌 또 전혀 틀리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서 보여주시고, 이것도 실, 앞에 실 보라색으로 너무나 예쁘게 안에 똑딱이도요 완전히 싸게로 정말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백화점 라인입니다. 그리고 저희 원가 이거 정말 단가 높게 나온 건데 저희 정말 세일해서 드리고 있고요. 바느질 그리고 원단 너무나 좋게 나와 있는 옷, 이게 카키 색상입니다. 베이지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깔을 제가 밑에다가 저희 랩 스커트 바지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렇게 청바지랑 입을 때는 느낌 너무나 틀리고요. 이렇게 랩 스커트나 또는 정장 바지랑 입을 때 느낌 틀리기 때문에 밑에를 어떤 걸 입냐에 따라 정말 다양하게 코디해낼 수 있고, 위에를 또 잠갔을 때 풀렀을 때 느낌 또 틀리게 깔끔하게 또 이렇게 입으실 수도 있고요. 팔 롤업 했을 때 또 롤업하지 않았을 때 분위기 정말 틀리게 입을 수 있는 정말 멋스럽고요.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로 코디가 가능한 옷입니다. 이렇게 앞에 부분 단추 부분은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고 카라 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장감 지금 62 나오고 있고요. 팔 암홀 사이즈 넉넉하게 나온 핏입니다. 5부터 날씬 77이신 분까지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